큰일 났어. 팔월 말인데 아껴 쓰지 못한 것 같은데? 영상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초과될 것 같은데 이번 달에. 병원을 너무 많이 갔어. 평창에 흥정계곡 놀러 왔어요. 체험단으로. 근데 여기 그린의 펜션인데 너무 좋아요. 애들 놀기도 정말 좋고 시원하면서도 차갑지가 않아요. 근데 깨끗한 편이고 이렇게 뭐 날파리나 초파리나 뭐 벌레가 없어요. 너무 좋고 여기 지금 테이블을 이렇게 물에 깔아둘 수가 있어서 여기 펜션 이용하는 이용객들이 놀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맥주 가지고 오고 과자 두 봉지 벌써 먹고 쫀득이 먹고 <laughs> 아, 너무 좋다. 여기 와서 오, 잡았어? 오, 축하해. 아니 지금 여기 사마귀를 잡았어요. 애들이 이제 곤충 보고 싶다고 물고기랑 다슬기도 한번 잡아보고 사마귀. 근데 엄청 커.
저거 헬리콥터 아파치 잠자리지. 저 엄청 큰 거.
진짜 크다.
내가 저거 잡아올게.
진짜로? 아빠 응원 좀 해줘.
아, 쟤 너무 빨라서.
아빠 힘내. 아빠 힘내라. 대한민국 짝짝짝짝.
가만히 앉아서.
<laughs> 어, 오!
오!
<laughs> 오, 잘한다.
잘하는데.
맥주 한 잔.
오! 무릎 찢기랑 앞구르기 동시에 컨비네이션 팔 점. 무릎 찢기 앞구르기. 오! <laughs> 재밌게들 논다. <laughs> 운이 어때요? 신나요? <laughs> 와, 시, 너무 신나요? <laughs> 불꽃놀이, 와, 대박. 와, 예쁘다.
어. 우와.
우와, 오로라다.
우와, 예쁘다.
얘들 오랜만에 학교 가니까 어때?
너무 사랑하지만 이거는 참 그래. <laughs> 시간이 필요해.
사랑할수록 떨어져 있어야 된다니까.
시간이 필요하고 오늘 거의 삼 주 만에 갔잖아. 거의 진짜 한 달 만에 갔어.
음,
둘째가 구내염 걸려가지고 계속 집에서 요양했었거든요. 하, 오래 갔어, 요번에.
밥하느라고 고생했지 뭐. 뜨거운 불에 외식을 맨날 하다가.
어, 여러분 진짜 저희는 맨날 이제 점심을 체험단으로 해결을 하고 주말에도 아이들이랑 한 끼 정도는 체험단을 가잖아요.
음.
근데 요번에 애들 이제 방학하고 나서 체험단을 같이 매번 갈 순 없으니까 막,
헤매겨야 되니까.
어, 해먹이고 돈도 돈이어서 체험단 가면 어차피 돈이 또 많이 드니까 와, 죽겠더라고요.
응.
하루에 거의 세 끼를 먹어야 되니까.
더운데 가스불 앞에서.
어, 우리 집 에어컨이 또 문제가 있는지 아무리 십팔 도로 맞춰놔도 전기 그 불을 켜면은 가스불 켜면 한 삼십 도에서 안 내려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고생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블로그 열심히 좀 해, 이제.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제가 트위터 요즘 X 열심히 하느라고 블로그를 좀 소홀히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랬더니 진짜 예전에는 그냥 신, 선, 신청하면 대부분은 선정이 됐었어요.
음.
되게 높은 확률로. 근데 지금은 막 열 개 신청해도 안 될 때도 있어.
긴장 늦추지 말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요게 요 며칠 사이에 지금 누적 그게 데이터 수가 별로 없, 없나 봐.
음,
키워드가 내가 지금 키워드 되는 게 별로 없는가 봐.
음.
비 온다.
그거 다시 궤도로 끌어올리기 힘들잖아.
어, 그래서 그 제가 블로그를 일 일 이 포를 지금 한 몇 달 동안 꾸준히 했었거든요. 진짜? 막 많을 때는 삼 포까지 하고.
음,
근데 지금 애들 방학하고는 일 일 일 포 하는 것도 버거운 거야.
음.
그리고 체험단 아닌 나의 일상을 적는 것도 막 이제 한계에 막 다다라가지고 지금 포스팅 안 한 지 삼 일 됐어 벌써.
아, 그래?
응.
빨리 가서 해.
오늘 해야 돼. 오늘 써야 돼. 어차피 이제 마감 기한 걸린 게 있기도 하고 해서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아, 이걸 진짜 놓치면 안 된다.
어,
큰일 난다. 우리 집 생계와 연결이 돼 있으니까 우리는.
어, 그럼.
음. 그래서 또다시 열심히 해봐야죠. 뭐 그냥 오랜만에 마이크 산 김에. <laughs> 근데 테무에서 샀어요. 만 원도 안 해.
예.
마이크 두 개랑 이렇게 C, C타입 잭 꼽는 건데, 어, 이게 그래도 이렇게 바람 소리 차단해주고 요 정도는 잘 되더라고요.
어, 좋아.
어.
나 돈값은 하는 것 같은데.
어, 야외에서 찍으면 좋은 것 같고, 집에서 찍거나 실내에서 찍으면 멍멍거려. <laughs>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쌀국수.
어때요?
콧등에 땀나.
응? 호뚜이 땀이 나?
콧등에 땀나.
음.
깐풍기까지. 어휴, 우유만 사러 왔는데 결, 결국에 또 장을 보네. 아, 사나? 우유 사고. 치즈가 어딨지? 있다.
안녕하세요. 주부허단입니다. 팔월 말이 됐으니 생활비 정산을 해야겠죠? 아까 낮에 진짜 오랜만에 카드 앱 들어가 봤거든요. 저 진짜 제 눈을 의심했어요. 이 금액은 나오면 안 되는 금액인데 백육십 얼마가 나왔더라고요. 카드값이. 저희는 평균적으로 팔, 구십만 원에서 한 백만 원 정도 카드 결제를 진행을 하는데 이번 달에 어떻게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뭐가 잘못된 줄 알고 엑셀 내역을 뽑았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하나 항목별로 다 체크를 해봤거든요. 다 사용한 거더라고요. 심지어 이월 된 것도 하나도 없음. 제가 원래 이제 카드를 얼마를 사용했고 통장 잔액은 얼마가 남아있는지를 항상 확인을 해요. 근데 이번 달에 저도 무슨 일인지 정신줄을 놨더라고요, 아예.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카드 앱에 들어갔더니 그런 결과가, 장도 더 많이 보고 병원도 정말 많이 갔어요. 안과도 다녀오고 막 이랬기 때문에 하, 중간중간 계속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확인 못한 저의 잘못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삼십사만 원이나 더 사용을 했어요. 하, 소비로만 이 정도까지 지출을 한 적은 유튜브 찍으면서 없었던 것 같은데, 다 항상 어떠한 이유가 있었고 뭐 불가피한 이유들이 다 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로 저, 진정한 소비만으로 삼십사만 원을 더 사용을 했더라고요. 어디에 얼마나 사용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핸드폰, 지난달에 제가 알뜰폰 갈아타면서 기존에 사용했던 게 이월 되면서 생각보다 많이 나왔죠. 하지만 다음 달부터 구천칠백 원으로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큰아이 수영이 구월 일일까지여가지고 이제 끊었어요. 저희 끊을 때 같이 미리 끊어놓고, 식비가 삼십만 원 항상 예상을 잡아놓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 오십이만 원이 나왔어요. 저희가 뭐 펜션도 놀러 다니고 하면서 아이들 뭐 간식이랑 이런 것도 많이 사고 하면서 지출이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외식비도 뭐 체험단 같이 다니고 어디 다니고 하면서 외식비도 많이 발생을 해서 초과를 했고, 의료비가 이렇게까지 초과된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오만 원 잡아놨는데 저도 목감기 지금 걸리고 아이들 목감기에 구내염에 뭐 안과도 다녀오고 이래가지고 십일만 삼천 원이나 나왔어요. 그리고 품위유지비, 저희 뭐 테무에서 마이크도 사고 아이 옷도 좀 사고 이랬더니 팔만 육천 원 지출이 나왔고, 저희 신랑이랑 저랑 수영 삼 개월 결제를 해서 이십삼만 오천오백 원 할인받아서 나왔고요. 여기서 뭐 이십이만 원 바로 초과를 해버렸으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삼십사만 삼천 원을 더 지출을 했더라고요. 또 구월 달에는 추석이 있으니까 이벤트 비용으로 오십만 원을 잡아두었어요. 제 생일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십만 원 잡아서 이백팔십만 원, 이백팔십일만 원을 배정해 두었는데 구월 달에는 과연 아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떡하냐. 구월 달에는 이제 뭐 추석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과소비하지 않는 선에서, 어, 저희가 예산이 그렇게 막 넉넉하게 제가 잡아놓는 건 아니라서 아낄 수 있는 부분이 많진 않아요. 그래서 또 예, 예산 범위 안에서 지출을 하는 걸 목표로 백 퍼센트만 되도록 초과하지 않도록 구월 달에도 한번 열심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또 팔월 말이네요. 팔월 달에 또 뭐 방학이다, 휴가다 고생 많으셨어요. 팔월 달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린 것 같아요. 구월 달도 추석 지나고 하면은 또 벌써 구월 말이네 할 것 같아요. 짧은 가을 벌써 시작된 것 같은데 계절을 천천히 또 느끼시면서 하늘도 한번 보시고 그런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끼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스러운 마음이네요. 구월 달에는 한 번 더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coughs> 둘째한테 감기 옮았어요. 증상이 똑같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아끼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주부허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